종도사님께서 내려주신 의원도수 수행 가르침 두 번째. 수행을 통해 지극한 허극의 경계, 마음을 비우는 지극한 경계에 들어가면 한없이 고요함을 느낍니다. 그 고요함이 지속이 되면 그것을 허극 정독이라고 합니다. 그 허극 정독에 가면 공부가 한순간에 열려버립니다. 허극의 경계에 들어가는 가장 쉬운 방법은 우주 원십자, 영영의 무극좌표 위에 내 몸의 중심을 세우는 것입니다. 허리를 반듯하게 펴고 의식을 조율해서 영영의 무극좌표에 앉는 게 중요합니다. 나의 회음부가 우주 원십자의 꼭지점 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자세를 바로 하고 조율하면 무극의식으로 자연스럽게 궤도 진입할 수 있습니다. 수행 공부의 모든 문제는 잡념을 어떻게 끊고 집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보통 수행자의 과정이라는 것은 생각의 불덩어리에 매달려서 그것하고 싸우다가 다 끝이 나고 맙니다. 그러니 잡념이 일어날 때는 한 생각으로 그것을 깨뜨리고 주문 읽는 데 집중해서 몰입을 해야 합니다. 마음을 놔버려야 합니다. 집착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과거에 이루지 못한 것, 슬펐던 것, 고생했던 것에 매여 있으면 안 됩니다. 수행할 때는 과거로부터 자기 자신을 풀어놓고 자유롭게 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과거에서도 벗어나고 미래에 대한 기대감 같은 것도 벗어나야 합니다. 진정한 지금의 나, 여기에 나가 돼야 합니다. Now and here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진정한 주재자의 심법을 갖고 지켜보는 자, 단지 깨어서 지켜보는 자의 마음으로 해야 수행이 잘 되고 편안해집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대자연과 합일된 수행, 몰입된 수행이라야 편안함이 찾아오고 기막힌 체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우주 원십자 좌표를 잘 찍고 앉아서 즐겁게 시천주주와 태을주 도공만 해도 우주 무극의 조화바다에 가서 만물이 물결치는 것도 중간중간 보게 됩니다. 그러니 마음을 풀어버리고 나를 잃어버리고서 신명나게 틈을 내서 도공수행에 정진하시기 바랍니다.